눈 뜨자마자 시작되는 청소 타임입니다. 하루 종일 집에 있는데 빨래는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걸까요? 정말 미스테리입니다. 한창 클 나이니까 초딩의 아침밥을 차려봅니다. 아들, 어서 와서 밥 먹어. 텔레비전이 가장 잘 보이는 거실 1열에 자리 잡았습니다. 오늘의 선생님을 기다리는 아들의 발꼬락입니다. 꼼지락꼼지락. 흔들리는 발꼬락에서 네 설레임이 느껴진 거야. 책과 학습꾸러미, 필기도구 준비 완료. 자, 이제 공부해볼까? 9시 땡 하면 시작되는 수업. 우리 집 초딩은 이렇게 지내고 있답니다.
조용히 해주세요. 오빠 공부하고 있어요. <laughs>
그래도 열심히 공부하는 우리 초딩, 감독관은 엄마죠. 수업 후 어김없이 찾아오는 점심시간입니다.
근데 왜 그걸로 먹어?
엄마의 하루는 이렇게 흘러갑니다. 그래도 행복합니다. 평화로운 일상과 건강함에 감사하며 말이죠.